빠밤! 비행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종이로 오직 종이와 테이프, 가위를 만든 비행기고요. 이런 꾸밀 때는 색연필을 사용했죠. 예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동생 거를 만들었습니다. 예. 근데 왠지 동생 게 제 거보다 최신이에요. 예. 왜냐면은 최신일 수밖에 없죠. 더 잘 만들었으니까. 이걸 먼저 만들고 이걸 나중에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건 꼬리가 이렇게 작아요. 이건 크고요. 왜냐면은 이건 적은 사람을 들어가게 할 수 있고 이거는 큰 사람, 아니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들어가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다음에 엔진도 다릅니다. 이게 엔진인데요. 엔진 크기도 확연히 다른 걸 알 수 있죠. 네. 바퀴도 좀 중요하다. 바퀴는 이 동생 게 더 좋아요. 제 건 좀 안 좋고 여기는 또 수리를 하려고 했는데 좀 망가지면서 수리했죠. 네. 어쨌든 그리고 이거 S-123이고요. 동생 거는 저는 J-33입니다. 네. 이건 다 이유가 있어요. 이건 공개하지 않겠고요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 아, 참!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가방인데 동생이 이렇게 꾸몄고요. 이거는 헬기입니다. 여기 안에 자동차 타서 여기 밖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프로펠러 움직이잖아요. 왜냐면 테이프를 붙였기 때문에. 여기까지입니다. 끝!